예, 여러분들과 농산물품질관리사 일 차 원예 작물학을 함께할 이영복입니다. 어, 지금 저하고 그 할 원예 작물학이라는 이 과목 자체가 굉장히 이 분야가 넓고 좀 방대한 편이에요. 그래서 지금 그 실제로 농업 관련 관련 학과를 전공하신 분들도 어, 상당히 그 난해하게 느끼는 과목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이제 대부분 그 농품사 자격증 준비하시는 분들 자체가 그 원예라든가 아니면 농업 관련 과목을 어, 처음 접하시는 분들이 의외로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일 차의 네 과목 중에서 어, 어떤 과목이 잘, 제일 어렵냐 물어보면 원예학이라는 얘기가 이구동성으로 음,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 실제적으로 보시면 그 일 차 네 과목이 어, 구성 자체가 여러분들이 그 어느 정도만 신경 쓰면 어, 떨어지진 않을 시험이에요. 어, 원예학 같은 경우도 어, 구성을 보면 이제 전반적인 어, 원예학의 개요가 나오고요. 그리고 재배 환경적인 얘기, 그리고 재배 기술, 그리고 시설원예 같은 특수원예, 뭐 육종, 이런 내용들이 그 구성이 돼 있는데, 예, 보면 참 어려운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다른 과목하고는 틀리게 어, 법하고 원예학 같은 경우에는 어, 외우지 않고는 조금 쉽지 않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 암기 과목이다 보니까, 그리고 그 작물들이 워낙에 많다 보니까 각 작물들을 암기하기가 상당히 어렵죠. 그래서 이런 전체, 어, 전체적으로 한 다섯 개 파트 쪼개지는데요. 이 다섯 개 파트 중에 환경이라든가 기술, 어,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이해를 하시면 어, 문제를 쉽게 풀 수 있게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어, 백 점 만점 중에 이 난이도를 보면 이런 정도에서 어, 여러분들이 어떤 그 기본적인 용어 정도만 그 파악을 하고 계셔도, 용어만 제대로 이해를, 이해를 하신다고 그래도 풀 수 있는 문제가 한 사십 점 정도 베이스를 깔아주고 있으니까 어, 요런 정도의 문제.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 원예학에서는 시험 보실 때 무엇보다 중요한 게 실수하지 말자입니다. 그래서 내가 아는 문제는 정확하게 풀자. 왜냐하면 외울 게 많다 보니까 이걸 전체를 다 외워서 갈 수가 없거든요. 그리고 어, 우리 교재도 보면 그 원예학 분야가 페이지가 꽤 됩니다. 근데 이 실제 그 출제 가능한 걸 전부 다 집어넣는다 그러면 이, 이 페이지 수 갖고는 어림도 없어요. 어, 실제 이제 그 출제 가능한 모든 내용을 다 집어넣는다 그러면 한 팔백에서 천 페이지 정도 나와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사실 여러분들 공부량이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어, 잘, 자주 출제되는 부분 중심으로 이렇게 기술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교, 생각보다는 교재가 좀 얇게 나왔어요. 근데 어느 교재나 마찬가지로 백 점짜리 교재는 없습니다. 근데 어, 여러분들이 실제 그 시험 보실 때 이렇게 어, 실수 안 하면 풀 수 있는 문제, 이런 문제들만 놓치지 않고 가셔도 어, 꽈락 사십 점은 충분히 넘어갈 수 있고요. 이 중난이도는 어느 정도만 조금 그 공부를 하셨다 하시면 풀 수 있는 문제. 그래서 요 두 군데서 거의 한, 어, 오십 점에서 육십 점 사이를, 어, 득점을 하셔야만 이 꽈락 넘기고, 어, 여유 있게 일 차 합격한다는 얘기가 나와요. 실제 이제 그 뭐 수학 관리라든가, 어, 이런 쪽은 생각보다 그 점수가 잘 나오는 과목이거든요. 그쪽에서 이제 한 칠십, 팔십 점 고득점을 해놓고, 어, 원예학에서는 한 오십에서 육십 점 정도, 요 정도 육십 점 채 못 돼도 좋다. 이러한 그 작전을 세우고 가셔야만 여러분들이 이 많은 양, 그러니까 어차피 그 육십 점짜리 시험은 시간을 얼만큼 효율적으로 투자하느냐, 어, 뭐 전 과목이 전부 다 육십 점 넘어야, 어, 자격증을 주는 건 아니니까요. 어, 과락 사십 점 넘기고 평균 육십 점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전략 과목을 잡으셔가지고 이 전략 과목에서 고득점, 그리고 지금 원예학 같이 이렇게 그 처음 접하고 생소하고 분야가 넓은 과목에서는 어떻게든지 한 오륙십 점 사이에서, 어, 과락만 조금 여유있게 넘어가서 합격을 하자. 이러한 개념을 좀 잡으시고요. 그리고 이제 원예가 더더욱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일단 외운, 외울 게 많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이 보시면 이 사람도 똑같아요. 태어나서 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다니고 대학 다니고 직장 잡고 아이 낳고 결혼시키고 그리고 나중에 늙어서 죽는 이러한 어떤 그 사이클이 있는데, 각 사이클별로, 어, 필요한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앞에서 필요했던 게 뒤에서 또 필요한 경우들이 있거든요. 어, 원예도 마찬가지입니다. 식물의 어떠한 이 일생을 알고 나서 언제 뭐가 필요하더라. 그러면 환경적으로는 우리가 어떻게 맞춰주면 되고 어떤 기술을 적용하면 되더라. 이렇게 찾아 들어가셔야 조금 그 이해하시기가 쉬운데, 앞, 지금 대부분 공부하시는 방법 자체가 앞에서 외우고 몇 장 넘어가서 뒤에서 그 내용이 또 나오면 아, 이거 어디서 보긴 본 것 같은데 어디서 봤더라 하면서 똑같은 내용을 또 외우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나중에 가면 이 얘가 어디에 관련된 건지 또 찾기가 힘들어지는 이러한 것들, 이러한 그 것들이 계속 반복이 되는, 어, 그러다 보니 여러분들이 실제 공부에 투자한 시간은 많으면서도 점수가 쉽게 나오지 않는 그러한 그 결과가 나오니까요. 일단 제일 먼저 여러분들이 원예학에 들어가게 되면 하셔야 될 게 어떻게 하면 어, 식물 종자에서부터 어, 싹이 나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고 그 열매가 땅에 떨어져서 다음 연도에 어떻게 싹이 나느냐, 이러한 전반적인 이 식물의 라이프 사이클을 어, 그려 놓으시고 거기에 맞춰서 언제 뭐가 필요하더라 라고 여러분들이 그 찾아가셔야만 조금 문제가 쉽게 풀릴 것 같습니다. 어, 시험 과목에 대한 전반적인 얘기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고요. 어, 이제 다음 시간부터 실제 우리 그 본 교재 내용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수고들 하셨습니다.